화장실이 아래쪽에 있고 이쪽에 있어서 이쪽을 잘.
특별한 그걸 하니까 또 21주년이네요.
예, 예.
여기다 터잡은 지가 21주년 아니면
아, 할아버지 뵌 지가. 저희들이 이제 단원 할배를 뵙고 난 뒤에 이제 그 이전에는 제가 단전호흡만 가르쳤었거든. 한 2, 30년 정도를. 그러다가 이제 그 우연찮게 기도 왔다가 7월 초하루 날 이제 할배를 같이 수련 같은 양반들이 국선도, 다락선원, 뭐 연정원에 계신 분들이 다들 빛으로 나타났는데 이제 현행을 한 모습을 보시고 단군 할아버지라고 하는 거야, 다들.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 모시게 된 게 21주년이에요.
작전의 시간이 21주년이면?
네.
예.
21년은 뭐 대단한.
지금 21년 지나는데 지금 이렇게 큰 보여지는 걸로 그냥 많은 사람들이 이제
아, 이거 좀 그런 건 아닌데, 만분일이라도 좀 가까이 다가가고 싶은 마음에서 이제 어른하고 이렇게.
거의 이제 대중화로 됐네, 이게.
안 올라가 봤는데
내 사람으로 시작해가지고 많은 사람.
네.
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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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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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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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나, 둘, A, 하나, 하나, 둘.
아, 당연히 되죠. 근데 종이 한 개를 이렇게 올리면
그러니까 그런 것을 이제 전자 기계로는 힘들다 이 말이에요. 눈으로는 가능하지만 눈으로 보고도 안 믿어주는 세상이잖아요.
근데 이제, 아니, 저희들이 그러니까 뭐 아까 뭐 숟가락으로 힘을 올린다든지 이게 보통 보면 예전에 오무라 박사들 75년도에 그 뭐 고추 잡고 뭐 여러 가지 잡고 했었잖아요. 그런 느낌을 가지고 일본에서는 벌써 그걸 많이 발전을 시켰더라고요, 보니까. 그러니까 이제 목기 같은 종이로 이렇게 해서 그 부죽을 쓰는 것도 종이 잘 쓰잖아요.
그렇죠.
연사라든지 벽면주제라든지 그런 느낌으로 이제 연결되듯이 그 김문도 씨 같은 경우는 김문도 장신법에 관련된 것도 공부를 저희들도
응. 아, 마음만
예, 잘
같이 했었거든요.
갖고,
압니다.
예전에.
마음만 갖고도 하고.
근데 그분하고도 저희들이 한 30년 전에 같이 기술연도 했었고, 또 30년 전에 이제 그 김원동 장신법도 제가 그 책을 사서 받아가 윤성순 씨라는 그 스승 되시는 분한테 받아서 공부를 한 적도 있었고 했는데, 그거 벌써 세월이 그렇게 흘러가버렸네요.
아, 그래.
지금 오늘 오시다니까 너무 <laughs> 좋습니다. 아주 귀하신 분도 오셔가지고 이런 말씀 해주시니까 좋으시고.
오늘 그분 때문에 오신 분이 많아요.
<laughs>
일부 사인은 누가 하나?
응.
일부 사인은 누가 하나?
일본 사이는 저기 SBS 방송국의 그 신경원 아나운서라고
아니, 그 사람 2부로 사인 그분이 원래 일부도?
1, 2부를 다 같이 했었어요. 그 양반이.
아니, 그분이.
예, 말발을 워낙 뛰어나가지고.
일부.
근데 너무 아나운서를 시키니까,
일부는 좀 다른 분이 먼저 오던데.
1부는 원래 저 계룡산에
그러니까.
우리 형님의 사진 하나 찍.
2부.
동영상 계속 찍어요.
네, 필요한 거 찍고, 또 편집도 해야 돼.
예.
편집해야 되고.
식사하셨습니까?
아이고, 아침 공약 하셨어?
예, <laughs> 이제 막 하고.
오늘 몇 시에 내려가시오?
마쳐야 내려가지고. <laughs>
마치고 나하고 같이 가자고. 그 사람은 먼저 간다는 것 같더라고.
왜?
정금이.
어디 올라가십니까?
미리 천대만 올리고 바로 간다 그러니까
예.
같이 못 가고, 나는 부산을 내려가야 되는데 안 그러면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돼. 내가 꼽사리 낄 자리가 있는가?
짐들이 지금 있어서 모르겠는데.
안 되면 내려가가지고 뭐 대중교통해서 가야지 뭐.
어디 같이 가신다 하더만 안 되겠대, 예.
되긴 되는데 자기 차도 아니고 자기도 낑기 왔는데 저 뭐이고 요거만 하고 빨리 가뿐다니까.
뭐 나중에 오니까 뭐, <laughs> 얘기도 하잖아요.
내가 뒤에는 못 하지 그러면.
아.
난 장갑을 어떻게 계속 잊어버리지?
증산도가 아니고 이렇게
여기 있습니다.
음.
어제 또 홍보도 때문에 그게.
좀 거꾸로 와.
거꾸로.
이거 성여사가 그린 거예요.
저 여사님이.
응, 응.
어.
수고하십니다.
이게
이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거든. 이게.
오른손에서.
성미경 씨입니다. 어? 성미경 씨라고.
성미경 씨.
이거 그린 분이에요. 아, 훌륭한 일을 많이 하시지. 저 노란 잠바 입은 분이 서방님이고, 부산에 살아요. 우리 역사학당 임원이지.
이것이 3억, 뭐 30억, 3천억, 최하가 3천만 원 정도 가는 그림입니다.
예.
최하가.
예.
이야. 우리 총재님도 대단하신 분이십니다. 우리 사모님 많이 얘기해 주십시오. <laughs> 아이고. 이야, 너무 훌륭하신 분이시네요.